안녕하세요. 오늘 전해드릴 사연은 지난 이십 년 동안 매년 죽은 딸에게서 편지를 받아온 분의 사연입니다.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채널에 더 많은 이야기들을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. 제 딸은 이십 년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런데 올해도 어김없이 제 생일에 딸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. 청취자 여러분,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? 죽은 사람이 매년 편지를 보낸다는 게 말이 됩니까? 저는 이십 년 동안 이 편지들을 받으면서도 한 번도 그 비밀을 알려고 하지 않았습니다. 아니, 정확히는 알고 싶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올해 스무 번째 편지를 받고서야 저는 그 진실을 마주할 용기를 냈습니다. 그리고 그 순간 제가 이십 년 동안 얼마나 큰 사랑 속에 살아왔는지 깨달았습니다. 제 딸 은지는 스물여섯의 나이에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. 이천오 년 가을이었죠. 여러분도 아시지 않습니까? 자식을 먼저 보내는 부모의 마음이 어떤지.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것 같았습니다. 은지는 제 외동딸이었습니다. 남편은 은지가 고등학교 때 지병으로 먼저 세상을 떠났고 저는 은지 하나만 보고 살았습니다. 딸아이는 착했습니다. 대학을 졸업하고 작은 출판사에 취직해서 편집 일을 하며 저를 돌봐줬죠.
엄마, 나 결혼하면 우리 같이 살아요. 엄마 혼자 두고 못 가요.
딸은 늘 그렇게 말했습니다. 그리고 정말로 결혼을 일 년 앞두고 있었습니다. 좋은 사람을 만나 행복한 미래를 준비하고 있었죠. 그런데 그 행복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. 사고 후 석 달 동안 저는 제대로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잤습니다. 은지 방문을 열 수도 닫을 수도 없었습니다. 열면 딸이 없는 현실이 너무 아팠고 닫으면 딸을 가둬두는 것 같아 미안했습니다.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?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나면 세상의 모든 것이 의미를 잃어버리는 그런 순간 말입니다. 그해 겨울 제 생일날이었습니다. 십이월 십오일. 저는 생일이 싫었습니다. 은지가 늘 축하해주던 날인데 이제는 그 목소리를 들을 수 없으니까요. 그런데 그날 아침 우편함에 편지 한 통이 들어있었습니다. 익숙한 필체.
은지의 글씨였습니다. 처음에는 제가 미쳐버린 줄 알았습니다. 손이 떨려서 봉투를 뜯을 수가 없었습니다.
엄마, 생일 축하해요. 엄마의 쉰두 번째 생일이네요. 엄마는 늘 제 생일은 챙기면서 당신 생일은 잊으려고 하시죠? 오늘만큼은 엄마가 이 세상에 태어나신 걸 감사하는 날이에요. 엄마가 없었다면 저도 없었을 테니까요. 맛있는 거 드시고 따뜻하게 지내세요. 엄마를 사랑하는 은지가.
편지를 읽는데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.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? 혹시 제가 보고 싶은 마음에 환상을 보는 건 아닐까요? 하지만 편지는 분명히 제 손에 있었습니다. 은지의 필체로 은지의 말투로 쓰인 편지였습니다. 그 후로 매년 제 생일이면 은지의 편지가 왔습니다. 두 번째 해에도 세 번째 해에도 해마다 딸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. 편지 내용은 매번 달랐습니다.
엄마, 이웃집 김씨, 할머니랑 친하게 지내세요. 혼자 계시면 안 돼요. 엄마, 무릎이 안 좋으시죠? 병원 꼭 가세요. 약 잘 챙겨 드시고요. 엄마, 경로당 나가세요. 집에만 계시면 더 외로워요.
마치 살아서 옆에 있는 것처럼 은지는 저를 격려하고 위로했습니다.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셨겠습니까? 진실을 알아보려 하셨을까요? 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. 어쩌면 이게 꿈일까봐, 진실을 알면 편지가 더 이상 오지 않을까봐 두려웠습니다. 그렇게 이십 년이 흘렀습니다. 편지 덕분에 저는 다시 살아갈 힘을 얻었습니다. 은지의 말대로 경로당에도 나가고 이웃과도 친하게 지냈습니다. 딸이 보고 있다고 생각하니 건강도 챙기고 웃으려고 노력했습니다. 올해 제 일흔두 번째 생일이었습니다. 역시나 편지가 왔습니다. 하지만 이번 편지는 달랐습니다.
엄마, 제가 준비한 편지가 이제 마지막이에요. 스무 통을 미리 써두었는데 이게 마지막이네요. 엄마, 놀라셨죠? 사실은요, 제가 세상을 떠나기 한 달 전에 엄마의 스무 번의 생일을 위해 편지를 미리 써뒀어요. 그리고 제 약혼자에게 부탁했습니다. 매년 엄마 생일에 편지를 보내달라고요.
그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. 편지를 떨어뜨리고 다시 집어들며 계속 읽었습니다.
엄마는 제가 왜 그랬을지 궁금하시죠? 엄마, 저는 엄마가 너무 걱정됐어요. 아빠가 돌아가시고 나서 엄마는 저만 보고 사셨는데 만약 제게 무슨 일이 생기면 엄마는 어떻게 살까 늘 걱정이었어요. 그래서 생각했습니다. 엄마가 너무 슬퍼하시면 제가 옆에서 계속 응원해드려야겠다고요. 스무 통이면 엄마가 일흔두 살이 되시는 해예요. 엄마, 이십 년 동안 제 편지가 엄마에게 힘이 되었나요? 엄마가 웃으며 사셨다면 그거면 충분해요.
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. 죽음을 한 달 앞둔 스물여섯 살 딸이 늙어갈 엄마를 위해 이십 년치 편지를 준비했다는 게 믿어지십니까? 우리 은지는 어떤 마음으로 그 편지들을 썼을까요? 그날 저녁 저는 은지의 약혼자였던 준호 씨에게 전화를 했습니다. 그는 여전히 독신으로 지내고 있었습니다.
어머님 죄송합니다. 사실 은지가 교통사고를 당한 게 아니었어요.
준호 씨의 고백은 충격적이었습니다. 은지는 암말기 진단을 받았고 두 달의 시한부 선고를 받았다고 했습니다. 하지만 은지는 제가 걱정할까봐 마지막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답니다. 그리고 돌아가기 한 달 전부터 매일 밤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.
어머님, 은지는 매일 밤 울면서 편지를 썼어요. 엄마가 이 편지를 받으실 때는 내가 없겠지. 엄마가 너무 보고 싶으실 텐데 이 편지라도 읽으시면 조금 위로가 되실까 하면서요. 그리고 저에게 부탁했습니다. 매년 어머님 생일에 편지를 꼭 보내달라고, 이십 년만 부탁한다고.
여러분, 상상이 되십니까? 스물여섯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면서도 자신이 아니라 엄마 걱정을 했어요. 자신의 마지막 한 달을 늙어갈 엄마를 위한 편지 쓰기에 바쳤습니다. 저는 이십 년 동안 딸의 편지를 받으며 딸이 저를 위로해준다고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. 은지는 죽어서도 편지를 보낸 게 아니었습니다. 죽기 전에 죽음보다 더 무서웠을 엄마와의 이별을 준비하며 엄마가 홀로 살아갈 이십 년을 함께해줄 편지를 남긴 것이었습니다. 지금 이 사연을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. 여러분의 곁에는 누가 있습니까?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어떤 사랑을 남기고 계십니까? 저는 이제 알았습니다. 진짜 사랑은 함께 있을 때가 아니라 떨어져 있어도 상대방을 위할 수 있는 마음이라는 것을요. 은지는 떠났지만 이십 년 동안 제 곁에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편지를 받았지만 은지는 영원히 제 마음속에 있을 것입니다. 청취자 여러분도 오늘 사랑하는 사람에게 안부 한마디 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
후회 없이 사랑한다고 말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 제 딸 은지가 제게 남긴 가장 큰 선물은 편지가 아니었습니다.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자신의 마지막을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그 마음, 그 사랑이었습니다. 저는 그 사랑을 가슴에 품고 오늘도 씩씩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은지야, 고마워. 그리고 사랑한다, 내 딸. 지금까지 김종숙님의 사연이었습니다. 사연이 마음의 울림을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 채널의 또 다른 사연들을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늘 행복하세요.